서현아.
네.
이럴 때는 팔짱을 끼고 가는 거야.
아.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아, 자식.
손 잡았어!
너의 두 손을 잡고.
아주 의미 있는. 어? 아, 시골 가고 싶다.
나. 너부터 할까?
같이 같이.
하나, 아, 그치?
네, 같이 해요.
하나, 둘, 셋. 어, 뭐야? 아이. 오케이. 아.
네, 난 성공이다. 없다. 어, 먹었나 봐요.
삼십 분 동안. 야, 현 강태공인데.
그러니까. <laughs> 원래 진짜 싫어하죠?
응? 응.
무슨 고기가 잡힐까요?
내가 다 잡아줄게.
<laughs> 잡아주세요.
모기 소리 내봐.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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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소리 내봐.
물고기 다 도망가겠어요.
아유, 고기가 다 오다 말겠다.
아, 점점 선물 생각이 머리를 채우기 시작했어요. 모기 덕분에 타이밍이 만들어졌죠.
어.
어?
뭐야?
모기가 내한테 귀, 귓속말했어.
내한테.
내한테.
아, 선물 줘야 되는데.
타이밍을 계속 보고 있는 거죠?
아마 그 생각밖에 안 들 거예요.
그렇지, 머릿속에.
네.
아하, 벌레 싫어요. 약을 사올까요?
약?
뿌리는 거라던가 아니면 향 같은
그래.
향을 피우는 거.
네.
그래, 그래. 내가 사올게.
아, 네.
나 내 것까지 지키고 있어.
네.
네. 어, 이제 선물 줄 찬스를 잡았어요.
음.
뭔가 준비하려고 그러나 봐.
아이처럼.
왔지롱.
어.
Yong-hwa 오빠.
흘리는 거 봐.
Yong-hwa 오빠. 내 노래 내 노래 끊어버리 또.
뭐야?
앉으세요.
오.
그댈 보면 얼굴이 빨개지고 그댈 보면 가슴이 두근두근 아이처럼 수줍기만 하고 하고
귀엽다.
그댄 내 마음속에 내가 그대는 달링 아름다워요. 그댄 나의 사랑빛. 끝!
야, 야,
끝!
이쁘다.
선물이야? 아, 선물이야?
네.
야, 생일 선물이니까 가면 바꿔야죠.
아니요, 빨리 앉아보세요.
빨리.
앉으십시오.
당신 가면 벗고 아, 부끄럽게.
좋습니다.
어, 스무 살인데.
아, 정말. 왜 그래요?
띵띵띵띵.
그댈 보면 얼굴이 빨개지고 그댈 보면 가슴이 두근두근 아이처럼 수줍기만 하고 그래도 내 마음속에 press 내 가슴이 배를 수놓지.
못 보죠.
I'm genie for you boy. 내 숨을 멎게 하지.
아, 가사도 바꿨구나.
그대가 원하는 건 다 너를 사랑하니까 내 사랑의 이유는 없잖아 you know. 그대는 darling 밤하늘 별빛보다 아름다워요. 매일 밤 바라보고 바라봐도 눈이 부셔요. 그댄 나의 사랑빛.
야,
예.
야, 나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아, 서주현 이런 면이 있었단 말이야?
이제 좀 모기가 가겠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후보인 줄 알았어 처음에. 야, 서주현, 현,
엄마야! 감동이에요? 용. 잠시.
뭔데?
뭐 또 뭐 있나 보다.
이건 재밌는 동화책이에요.
동화책?
동화책 선물?
용과 현의 스토리.
어, 맞다.
옛날 옛날에 용이라는 소년과 현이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그 둘은 마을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
아,
아, 이거 기억나요.
아, 웃기죠?
그러나 조금 재미있는 부분도 몇 개 있었지만 <laughs> 재밌는 부분이 뭐야?
뭔가 이거 치킨 같았어요.
치킨.
<laughs> 매달려 있는 치킨.
언제나 자신을 배려하고 맞춰주는 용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었던 현은 무언가를 준비했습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용.
하트를 밀어보세요.
어, 있나 봐요.
어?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새 반지네?
생겼어요.
<laughs> 어디서 샀어?
어디 놨을까요?
우와.
똑같은 반지예요?
새 건데?
어떻게 했냐고요?
이걸 주고 맞춰달라고 했어?
네.
야, 진짜?
아, 그 녹아버렸던 반지를.
네. 근데 손가락 확실히 몰라가지고요.
음.
그분한테 그럴까요?
껴줘봐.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보자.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두근두근 들어가라. 들어가라.
<laughs> 막혔는데?
들어가. 좋아요. 잠깐만요. 아파요? 좋아요. 들어갈 거예요.
야,
어. 이래야지 안 빠지죠. 그죠?
반짝반짝거린다.
그죠?
반짝반짝거린다.
이야, 엄청나다.
괜찮아요?
감동이다. 진짜 감동이다.
<laughs> 원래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생각도 못했네. 자.
예쁘죠?
아, 야, 참. 저 낚시터에서 야밤에 참.
너가 맞춘 거 맞아? 그러니까.
야.
예. 다시 생겼습니다.
이거는 안 녹슬겠지?
그럼요. 이거 은이에요.
아, 진짜?
네.
야,
이제 드디어 우리 커플링이 다시 돌아왔어요.
이제 아, 진짜
예.
고마워.
진짜요?
응.
<laughs> 아니에요.
아 진짜 아우 나 서현,
음.
서주현, 아우. 그 이런 거 이거에 비하면 내 생일 선물은 너무 초라했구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아이 고구마
고구마 밭이 어떻게 초라해요? 그런 걸 누가 과연 선물해줄까요? 생일 선물로 밭을 선물해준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능력 있는 남자지?
그러니까요. 두 줄 반.
두 줄 정도는 되면 두 줄도 아무도 못 파 이거.
그러니까요.
어? 서주현.
꼭 잡아야 돼요.
하, 생각이 남다르다니까. 어?
되게 마음에 들었나 봐.
진짜. 이게 뭔가 뭔가 아
좋대.
어!
야, 입이 귀에 걸리겠어요.
서현이도 이게 원래 성격인가 아니면 정말 많이 변한 건가? 뭔가 뭔가, 뭔가 짠했어요. 예.
기념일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런 거 하나하나를 어떻게 다 챙기나 정말 신기했어요. 그리고 이해가 안 됐었는데 음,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고 또 그만큼 좋아하시니까 아, 이런, 이런 기쁨이 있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들고.
자식 가면 벗고 부르니까 얼굴도 못 쳐다보고.
<laughs> 뭐야?
자식 다 봤어.
에이.
자식 쑥스러웠어?
아!
쑥스러웠어?
아! 진짜.
왜?
아니에요. 어떻게 바로 이렇게 똑바로 보고 노래 불러요.
왜? 왜 이렇게 못 불러?
불러보세요.
불러봐? 불러봐.
사랑배.
그대는 달리 <laughs> 밤하늘 별빛보다 아름다워요.
<laughs> 거봐요. <laughs> 왜 그래?
어.
거봐요. 이렇게 딱 부르면 못 부른다니까요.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응?
사랑빛 노래 첫사랑에 대해서 쓴 거죠?
응. 응, 왜?
그냥 궁금했어요.
사랑빛?
네, 노래 너무 좋아요.
근데 왜?
뭐가요?
뭐가 궁금해?
뭐 한때는 인터넷에서 서현 양을 위해 썼다.
네네네.
그냥 궁금했어요.
뭐가?
<laughs> 뭐가요?
어떤 게 궁금했는데?
그렇게 첫사랑을 위해서 쓴 게 있다니 너무 신기했어요.
아, 그게 갑자기 왜 궁금해?
그냥 계속 궁금했어요.
정말 그게 궁금한 거야?
그렇죠. 아!
단지?
그, 그리고 또 궁금한 거 있어요.
음, 뭔데?
왜 소원을 말해봐 가사가 나와요? 소원을 말해봐 좋아하시죠?
좋아하지.
음, 그래서 그런가?
뭐가 궁금해? 솔직히 말해봐. 아, 말해봐.
뭐가요?
괜찮아.
뭐가 이게 궁금한 거예요.
자식. 그냥 궁금했어?
네.
갑자기?
막 첫사랑이라고 하는데 그걸 굳이 또 막 물어보면은 막 과거에 대해서 너무 막 쉽게 물어본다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조심스러웠어요, 되게. 그래서 지구 백 바퀴를 돌려서 말했습니다.
그걸 왜 이렇게 돌려 말해? 한 번에 딱 말해, 자신 있게.
뭐래요? 뭘?
그 노래 나를 위해 쓴 거예요, 아니에요?
아, 그거야.
궁금한 게 그거잖아. 딱 말해봐. 딱.
싫어요.
<laughs> 자식. 그게 궁금했구나.
네.
이제 돌려 말하지 마.
뭐예요?
딱 말할 거야, 나.
네.
아, 진짜 이거 진짜 내가 여기서 처음 말하는 건데.
여기서 끊으면 죽는다.
랩 가사. 랩 가사 쓸 때.
네.
사실 그, 처, 그 곡은 예전부터 쓰던 곡이야.
오, 오, 연습생 때부터?
근데 가사는, 가사는 안 붙였지.
음.
근데 너랑 이게 우결을 시작하게 된 거야.
네. 오. 이제 썼어요.
우리 반지 인증한 날 있지.
네.
그날이지. 그날이었던 것 같아.
그날 써, 써, 쓰기 시작했어요?
그날, 어, 그러고 있다가 점점 탁탁탁탁 지내, 지내면서 딱 이제 너를 생각하면서 한번 써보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된 거지.
아, 좋다.
그래서 생각해낸 게
그랬군. 네.
소원을 말해봤는데 <laughs> 좋다. 나중에 그걸 내가 추더라. <laughs>
좋다.
자식.
어?
뭐야?
어? 야! 야! 아니구나. <laughs> 아니네? 아,
응.
어떡해.
어딨어? 서현아, 이럴 때는 팔짱을 끼고 가는 거야.
네. 아.
못 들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어.
팔짱을 끼고 가는 거래.
자식.
네. 갑시다.
아이고, 아이고, 어색해.
아, 정말.
뭐야, 왜, 왜, 왜?
근데 무슨 팔짱을 이렇게 껴?
좋네요.
붙어야지.
갑시다.
붙어야지. 에, 자식. 아, 자식. 손 잡았어!
그대와 발을 맞춰봤고, 너의 두 손을 잡고.
아주 의미 있는.
서현 양.
드디어 손 잡았어.
예.
아, 집에 가서 사랑빛 한번 제대로 다시 들어봐야 되겠어요.
야, 손 안 놓는다.
팔짱을 껴도 돼, 껴라고 하는 거예요. 끼라고 하셔서. 그래서 했는데 진짜 어색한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어색할 수가. 살짝 추워지려고 했는데 음, 손은 뭔가 따뜻했어요. 음. 그리고 아빠 손보다는 좀 작아요. 그리고 아빠 손보다 조금 더 부드러워요. 그랬습니다.
Stand by me, all the time stand with me.